공원, 공원, 미술관 끝나고 공원에 가려고 하다가 좀 추워가지고 어, 미술관 바로 앞에 있는 쇼핑 아케이드에 잠깐 와봤습니다. 발 마사지 삼십 분에 이천삼백 엔, 세금 포함 이천오백삼십 엔 이거 해야 되는데 지금 내 제 발 상태가 부츠, 부츠를 신고 다니 편한 부츠인데 하루 오래 걸으다 보, 거, 걷다 보니까 원래 여행할 때는 이제 멋있는 부츠 하나랑 어, 운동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신는데 이번에는 가볍게 와가지고 그 점심시간인데 아무튼 그래, 그래서 발이 아프다고 오늘. 이게 뭐지? 함바그 카레? 어, 유명한지 한번 검색해볼까? 유명하면 들어가고. 근데 지금은 사실 땡기지가 않아. 가게 이름이 오, 우와사노 팜카레. 구글에서는 사 점 영, 별 네 개. 그다음에 타베로그 봐야지. 겁나 높은데? 타베로그에서 삼 점 오 근접하면 맛있는 거고. 그럼 여기 이따가 들려야겠습니다. 저희 함바그 카레인 것 같은데 이번에 카레 못 먹었으니까 사실 카레집 알아본 게 있어요. 예, 좀 먼 지역이고 돈까츠 카레집인데 오늘 아침에 히레까츠를 먹어버려가지고 히레까츠 샌드위치. 그래서 일단 아케이드 쭉 걷다가 아케이드 쭉 끝까지 걷다가 그 다음에 저길로 다시 돌아오면서 먹겠습니다. 어, 오사마노 브랜치 나왔나 보네. 후쿠오카 하카타가 이제 야키토리로 유명해요. 근데 혼자다 보니까 지금 가기가 좀 그래. 근데 맛이, 맛있어 보이긴 엄청 맛있어 보이네. 한국어 메뉴. 싸다. 싸. 역시 토리키보다는 비싸긴 한데 토리키가 워낙 싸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얘가 후쿠오카에 토리키가 안 보이네요. 워낙 야키소바가 유명해서 그런가? 야키소바랜데 야키토리. 어.
이 쇼핑가 아케이드가 음악도 흘러나오고 좋네요. 개인적으로 한국 시장도 이렇게 아케이드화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또 상가가 비싸지겠죠? 근데 여기 거리가 연령층이 좀 높은 거리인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이런 매장 옷들이나 주변 환경 보면 좀 시니어? 나의 조금 어르신들이 자주 올 것 같은 그런 거리네. 아케이드 왜 이렇게 멀어? 일단 발, 발 도저히 못 버티겠으면 발 마사지라도 받아야지. 너무 아프다. 아픈 건 아닌데, 아니 아프다. 그냥 불편해. 맞아, 불편한 거야. 어, 이게 서로 양보를 하다 보니까 걷는 때 차, 원래 그 타이밍을 못 맞추겠어. 차도 양보를 하고 나도 먼저 가라고 양보를 하니까. 네, 카와바타 상점가, 지금 카와바타 상점가인데 카와바타 거리 상점가는 하카타에서 최초로 번성한 마을로 백삼십 년 역사예요. 어, 어, 두부집 맛있겠는데, 두부집? 카레집도 있네, 카레집. 백이 번. 어, 그러면은 모리타야 두부랑 카레집 백이 번 팔십칠? 그럼 저기 뒤에 햄, 함버거는 어떡하지? 어. 사실 두부집도 찾은 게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아니, 관, 관광지는 아니고 평점이 높길래 타베로그에서 찾은 곳인데, 일단 두부집 팔십 몇 번은 번호가 써져 있나? 안 보이는데 번호가? 번호가 있나? 가게? 번, 번지수도 안 보이는데. 방송 취재하는, 방송 어디 취재했나 본데? 여기 아니고. 번호가
自転車に乗ってご通行中のお客様。
この商店街は歩行者専用道路になっています。
딸기, 딸기 보니까 또 사고 싶네.
降りてください。どうぞ注意して自転車から降りて押して歩いてください。
두부집이 끝났잖아. 아니, 끝났잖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뭐 어쨌든 여기까지 오려고 하긴 했으니까. 아, 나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습니다. 여기 근처에 우동 가게가 유명한데 여기 신사 있고. 아, 아, 신, 신사에 큰 흥미가 없어서, 음, 다, 예, 그래도 다자이후 거기는 조금 깔끔했습니다. 일단 백해서, 아, 어, 백해서 거기 우동 개구리, 개구리 그림 있는 우동집 있어요. 줄 서 있을 텐데 거기 안 가고 두부집이나 카레집이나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있던 함버거 카레집이나 이거 또 이렇게 내려가야 돼? 고개 어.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후쿠오카가 또 야키소바 말고 야키 라면이 유명하더라고요. 포차에서만 파는 줄 알았는데 저기도 파네. 여기 맞다. 스타 카로노 우동. 아마 줄 안 서 있는 거 보니까는 오늘 휴업, 휴업이겠죠? 여기가 엄청 유명해가지고, 예. 휴업 돌아가겠습니다. 카레집은 찾았습니다. 카레집은 찾았고 야키 카레집이네. 어.
自転車に乗ってご通行中のお客様、この商店街は
어, 여기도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편, 평점 카레온포 사 점 일. 오, 야키카레야 카레온포 본점이네요. 그러면 타베로그. 타베로그는 삼 점 삼구. 아까 그 함버거 가게가 이겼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고, 이제 두부, 두부집 찾아요. 두부집. 두부집. 저희가 백이 번이었나? 그랬으니까 팔십 번 이제 왼쪽, 왼편. 복어집도 있네. 귀엽다, 복어집. 아, 두부집도 구글맵으로 그냥 찾아, 찾으면 된다. 안 나오는데? 아니, 씨. 정작 줄 서 있는 데는 라, 라멘, 라멘 가게인 것 같은데? 지금 줄 서서 허겁지겁 먹기에는 좀 그렇고, 두부집 진짜 메뉴만 보자, 메뉴만. 아니, 없어. 다시 그 간판, 백삼십 년 전통의 그 간판으로 왔습니다. 어떤 가게인지 알아내야지. 뭐지? 팔십일 번이 사라졌어. 원래? 저쪽, 저쪽. 지금 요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사십 번부터 팔십 번까지는 여기고, 팔십 번부터 저기 백 번까지는 저쪽에 있는데 내가 못 보고 놓쳤나 봐요. 그냥 이거 들고 다니니까는 일단 끄고 얘 확실히 찾을게요. 그래, 이쪽 여기 팔십 번대. 예? 지금 아까 길 건너는 곳에서 팔십칠 번이니까 지금 내가 팔십일 번에 있으니까 팔십일, 팔십이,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우동집 옆에 우동집 떴다, 떴어. 그러니까 아, 찾았다. 이게 우동집이고, 이게 간판 보면 카마아게 우동집이거든요. 얘가 팔십팔 번이고, 밑에 집은 모찌야끼야, 모찌야끼. 그러니까 여기 있네, 두부집.
어, 처음에 봤던 입구 쪽에 있는 거기로 갈게요. 시간 오지게 날려버렸다. 어쩐지 간판에 써 있었어. 위에, 위에 있는 간판은 우동집인데 밑에 있는 집은 또 모츠야끼 집이니까, 꼬치집이니까, 그러니까 못 찾지. 이게 반영 안 된 집이 많네요. 아무래도 그렇구나. 상점가 꼬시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사백 미터 거리라고 했으니까 지금 왕복 팔백 미터? 와, 와리가리 치면 일 킬로미터 정도 걸었으니까 배고파지네. 아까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빨리 함버거 카레? 함박 카레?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정식 기가 막힌데 샐러드까지. 런치 정식 지금 몇 시냐? 한 시 십팔 분? 런치 하겠죠? 함버거 스테이크 세트도 가격도 싸다. 함버거 카레, 어, 이게 너무, 이게 넘버원이네. 그 이걸로 해야지. 어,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저기 카와바타 상점가에 있다가 건너편 빌딩에 와가지고 이빨, 이빨 닦고 원래는 이제 공원이나 또 다른 데 가려고 했는데 지금 요 메모리 카드가 지금 이십 분, 이십오 분밖에 못 찍지 못해가지고 빅카메라나 요도바시 카메라 가갖고 에스디 카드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마존 재팬이 가입돼 있어가지고 아마존 재팬으로 사면 되긴 하는데 그 내일 도착이에요. 그것도 빠르게. 근데 이게 오늘 분량은 버틸지 몰라가지고 사놔야 되겠어. 벌써 이게 다 써버렸네. 요도바시 카메라가 아마 빅카메라 그쪽이 더 비쌀 것 같긴 한데 아마존 재팬이 제일 싸요. 음, 그래서 에스디 카드 구매하러 하고 다녀오겠습니다. 다, 다녀오는 동안 뭐 할지 생각해놔야지. 데, 데자뷰죠. 텐진, 텐진으로 왔습니다. 테, 그 빅, 빅카메라나 요도바시가 나카스에 없어가지고 요도바시는 하카타역에 있고 빅카메라는 텐진에 있어가지고 일단 가까운 텐진으로 왔습니다. 다시 지하상가를 걷는 데자뷰. 텐진 지하상가에서 뭐를, 뭐를 해보고 싶은데 디저트 같은 거 먹고 싶긴 한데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날 자꾸 돌아다니면은 오늘 돌아볼까? 여기가 얼마나 넓냐면 저기 남쪽부터 북쪽까지 area만 열한 개예요 지금. 그러니까 한 개 area에만 한 이십 개 매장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진짜로 재패하려면은 거의 하루 종일은, 하루로는 안 돼. 근데 이거 읽을 수 있어도 읽을 수 있어도 가게가 그림이 없어. 무슨 가게인지 모르겠네. 삼월 오픈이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이치고 프로 팝업 스토어구나. 에스, 에스디 카드 구매한 다음에 어, 또 텐진, 텐진 또 돌아다녀 볼까요? 어, 아니면은 공원, 오리공원 한번 가든지. 난 디저트를 먹고 싶은데 디저트 좋아하는 남자입니다. 과일 디저트 좋아합니다. 한큐 가서 한큐 지하상가도 뭐 많거든요. 과자 뭐 이런 거, 군것질할 거. 하카타역이죠. 다이마루, 다이마루 백화점 엄청 크네요. 칠십 주년, 창업 칠십 주년. 빅카메라 일 호점. 이제 에스디 카드 도코데스카. 첫, 첫날 핸드폰 유심 안 되는 날 여, 여, 여기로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맞나? 아닌가?
아니, 아, 첫날은, 첫날은 요도바시. 아니, 이게 빅카메라가 이렇게, 이게 건물 블록마다 있네. 한 블록씩 한 블록씩 떨어져 있네요. 유에스비 메모리 B블록? 아, 제가 빅카메라, 빅카메라 제 회원 가입되어 있는데 카드를 안 갖고 왔네. 근데 가격이, 가격이, 가격이 말이 안 되는데? 가격이 진짜로 말이 안 되는데? 육십사 기가에 오만 원이야. 이백오십육이 이만 팔천 원? 이백오십육에 십육만 원. 그거든. 이 사는 순간 호구 되는 거였는데? 사는, 사는 순간 호구. 그냥 포기해야 되겠습니다. 어, 다이마루 백화점 지하로 왔습니다. 어, 당이 떨어져가지고 당 보충하고 가려고 하는데 이 지하, 지하 푸드점이다 보니까 다 테이크아웃이네.